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정치 얘기가 좀 섞여 있습니다. 정치 얘기를 하지 말라 그러는데, 아니 tax credit 자체가, 이 보조금 자체가 정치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빼고 얘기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절반 정도는 또 러시아가 아니라 이번엔 중국입니다. 중국 대 미국인데 정치 얘기를 진짜 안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이 EV tax credit 이제 리폼이죠. 이게 리폼된 게 여러 자동차 회사들이 엄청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거 바꿔라. 왜냐면 지금 raw material까지, 배터리를 어떻게 만들고 그 raw material까지 따져가지고 보조금을 주네 마네. 근데 거기에 대부분 중국 향 냄새가 풀풀 나는 이 중국 컨텐츠를 상당량 들어가 있는데 그거 쓰지 말라는 거죠. 이게 정치지 이게 뭐겠습니까? 이게 지금 경제 논리보다는, 경제 논리도 좀 있죠. 사실 무역 적자 때문에. 근데 어쨌든 지금 한 나라를 의도적으로 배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책을 피고 거기에 따라서 기업들이 다 영향을 받는데, 지금 이런 거시적인 거를 안 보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걸 배제하면 그냥 뉴스인데, 한번 이런 일이 왜 일어나고 이 뒷배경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항상 왜라는 질문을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분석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직업병인지 항상 그 뒤를 봐야지, 설령 틀릴지라도 그러면 어떤 뉴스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사라집니다. 기준이 있고 이거 왜 그렇지? 어떤 스토리를 짜야 되고 이런 능력이 있어야지 어떤 일에 대해서 비판적 사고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냥 뉴스 볼 거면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 너무 뉴스들이 가짜들도 많고 단순 소식을 듣게 되면은 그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그걸 연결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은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내가 조선의 호구다. <laughs> 정말 재밌는 닉네임, 너무 감사드리고 조용명님 감사합니다. 규니버스님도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저만의 시각으로, 이게 절대 진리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의 잣대로 생각하셔서 동의를 하시든 동의 안 하시든 그래야지 비교군이 생기니까요. 한 번 더 비판적 사고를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tax credit, 예, 리비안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마지막은 루시드인데요. 왜냐면 테슬라 4680 배터리가 이제 조금 조금씩 먼로 할아버지가 더 까기 시작했는데, 이제 루시드랑 제가 만든 겁니다. 그건 영상을 보고 제 나름의 비교도 첨부했는데, 자, 이제 리비안은 예, tax credit에 대해서 예, 별로 예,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좋아하지 않죠. 여러모로 지금 그 조건에 다 걸려있기 때문에 예, 해피할 수가 없습니다. 다행히나마 그냥 스타트를 8만 달러에서 했는데, 아, 지금 가격이 애매모호하죠. 그 전에는 뭐가 됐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7,500달러 비싼 차든 싼 차든 찔러줬는데 8만 달러에 트럭을 묶어버리는 바람에, 아, 나 더 비싼 거에도 줘야지. 아, 이 정도 살 사람들은 보조금 신경 안 쓴다? 영향 있습니다. 영향이 없긴 왜 없습니까? 이게 적은 돈도 아니고, 물론 이제 싼 차에 비해서는 영향력이 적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그치만 적은 돈이 아닙니다. 판매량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리비안도 지금 이것 때문에 머리가 아파하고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지금 리비안 차를 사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리비안도 높습니다. 차량 가격이 꽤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앞으로 비싼 차에 대해서 세금 보조를 못 받는 데다가 지금 싱글이면 15만 달러에 묶여 있거든요. 아니, 연소득이 15만 달러인데 8만 달러짜리 차라, 이거 거의 뭐 절반 이상을 투여해야 되는데, married면 이제 조인트면은 좀 이게 tax bracket이 올라가죠. 예, income limit도 올라가서 여긴 괜찮지만 참 싱글들이 사기에는 예, 이거 넘어버리기가 이 동네는 아주 싱글 <laughs> 아주 쉽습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는 받을 사람이 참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난감한 거죠, 리비안이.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비싼 모델들도 내놔야 되는데, 그리고 현재 중간 트림을 내놨거든요. 더 싼 모델을 예, 2025년까지는 또 만들 생각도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다. 이러니 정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토요다부터 해가지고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아, 중국에서 좀 배터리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예, 이게 어렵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것까지 다 따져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보면은 SK 이노베이션이라든지, 물론 테슬라라고 완벽한 게 아닙니다. 지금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는 작년 기사에 보면은 전량 중국에서 수입을 했기 때문에 문제 소지가 있지만, 그래서 지금 이 tax credit 제가 지난 영상에 보면은 100%가 아니죠. 차근차근 그 limit을 올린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착각을 하시는 게, 아니면 까먹으시는 것 같은데 미국 내에서 단일 공장으로 하도 배터리 회사들이 나 전체적으로 막 몇 기가 그냥 와트아웃 막 배터리 생산해 가지고 테슬라를 아주 우습게 보시는데 미국 내 단일 공장으로 최다 생산하는 배터리를 최다 생산하는 게 파나소닉 테슬라 합작으로 만든, 근데 네바다에 있는 어쨌든 테슬라 공장이죠. 거기서 셀도 생산하고 팩도 생산합니다. 지난 기사에도 다시 한번 얘기했듯이 블룸버그도 꼭 집어서 얘기했지, 계획은 거창한데 LG도 그렇고 뭐 CATL은 지금 두들겨 맞아서 지금 싸우는 그 타이완 사태 때문에, 대만 사태 때문에 지금 계획이 홀드돼서 절호의 찬스라고 제가 얘기했죠. 근데 어쨌든 많은 배터리 기업들이 계획은 거창한데 현재 돌고 있는 최다 셀 생산 공장은 테슬라입니다. 미국 내에서 어마무시하게 팩도 만들고 현재 그러니까 당장 법이 내년 초부터 땅 시작해버리면은 테슬라 말고는 쉽지 않습니다. 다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싸우는데 테슬라의 또 미래를 걱정하시는, 왜냐하면 일부 부품이, 예, 맞습니다. 근데 많이 의존하지는 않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그리고 중국하고 지금 미국이 치열하게 싸우는 것 같은데 서로 아주 그러니까 100% 막아놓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참 신기한 게 트럼프 정부 때 이걸 관세죠. tariff를 왕창 올려버렸는데 바이든 정부 와서 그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 요소에 내가 필요한 거라든지 이건 좀 치명적이라는 거는 배터리 일부 품목이라든지 뭐 애플 폰도 그렇죠. 일부 다는 아니고 일부 제한적으로 지금 서로 서로 예, 문은 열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이제 돌아는 가게. 치명적인 거는 예, 다 간보고 있다라는 거지, 양쪽 다. 그러니까 다 막은 게 아니다. 지금 막은 지금 tariff 올린 것과 쉐어 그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완벽히 그냥 100% 모든 물품에 대해서 다 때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한 반쯤 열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 묘한 균형이 테슬라한테 굉장히 큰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원래 목표가 자체 생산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팔 거는 중국에서 만들고 미국에서 팔 건 미국에서 만드는 걸 아예 일찌감치 셋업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이 정도로 저번에도 American Index라든지 물론 다른 회사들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말하는 건 항상 이게 상대적인 거고 비중을 얘기하는 겁니다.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막 100% 맞고 막 이런 얘기가 아니라 포션을 봤을 때 테슬라가 가장 앞서가고 있고 이런 것들에서 대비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이미 2019년부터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어떻게 이런 트레이드 워에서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이익을 취하는지에 대해서 이미 그 밑바탕을 예전부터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데미지가 없는 건 아니지만 중국이 워낙 배터리 강국이다 보니까 근데 가장 잘 대비가 되고 있는 거는 테슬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하고 지금 미국하고 무역 전쟁하는 거를 제가 그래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전기차 tax credit에도 영향이 있고 또 하나 반도체, 제가 간간히 반도체도 얘기하죠. 이거 돈이 얼마나 투여되는지 아십니까? 280조 원이 넘죠. 원화로 280 billion입니다. 밀리언이 아니라 billion 달러니까 지금 환율로는 300조 원이 훨씬 넘는 돈을 때려 넣는 겁니다. 이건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semiconductor 이 production에 뭐 more than bigger than 52 billion 달러입니다. Subsidy 보조금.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지금 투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어떻게 얘기를 안 하겠습니까? 이거에 의해서 기업들이 좌지우지 되는데 여기 보면 중국이 요 8월 2일자거든요. 이번 펠로시 하원 의장이 방문한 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바로 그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타이완 칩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국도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걸 막을지 무역 보복을 한다 그러는데 이게 들어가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안 할 것 같긴 한데 애매하죠. 제한적이나마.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필요한 건 못 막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리고 지금 미국의 보조금은요. 이게 참, 그러니까 한국 반도체 기업들한테도 참 머리가 아픈데, 10년간 중국의 투자라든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조금을 주는 거는 미국 내 생산을 장려해서 주는 거지, 너 만약 중국하고 뭘 한다라든지 더 나아가서 주식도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다가 뭐 buyback을 한다라든지 이런 거에다가 했다가 걸리면은 작살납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미국 내 연구 개발 및 생산에만, 그리고 주식과 별개로, 그리고 중국 다른 나라에 투자하는 거를 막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는 순간 보조금이 끊깁니다. 그러니 제가 이 정치 얘기를 다시 한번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영향이 엄청나게 전방위적으로 지금 미국이 이걸 하고 있다. 옛날에 오바마 정부 때 했었는데 살짝 별 효과를 못 봤죠. 물가만 올리고. 그래서 무역전쟁이 안 일어날 거라는 이론이나 여론도 있었지만 그때 얻은 교훈이 아마 미국이 너무 살살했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투여한 돈이나 이런 거 보면 더 세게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저는 중국이 굉장히 아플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중요한데요. 지금 미국이 중국 상대로 무역 적자가 장난이 아닙니다. 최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도 역시 미국이 가장 강력한 수출 파트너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다가 팔아야지 중국도 돈을 벌지, 이게 막히면은 양쪽 다 근데 아프죠. 양쪽 다 아픈데 누가 더 아프냐를 보는데, 재미난 거는 요즘 베트남이 난리죠. 왜 난리냐면요. 결론이 이미 보고서에 어느 전문가들 보고서들 봐도 다 나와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패니까 그 주변 국가들 수출이 늘었습니다. 거기에 1등으로 늘은 국가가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2등이 타이완이고요. 중국을 막으니까 그 주변 국가들이 반사이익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도 그렇죠. 그러니 약간의 이 얼라이언스 동조도 분위기가 생기는 겁니다. 각국이 수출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중국이 다 그걸 헤쳐먹었는데 미국하고 중국이 싸우는데 미국이 중국한테 못 받는 것들을 물론 예, 베트남 공장들도 사실 중국 자본이 좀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베트남의 경제 부흥이 왜 일어나냐면은 미국이 엄청 이 중국 거를 덜 사는 대신에 미국이 베트남 걸 엄청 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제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반면에 중국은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타격이 중국이 더 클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 지금 무역 적자를 못 봐주겠다라는 겁니다. 중국이 압도적으로 1등이고요. 근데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 중국 물건이 안 들어오면 뭐 경제가 안 돌아가냐? 큰 역할을 하는 건 맞지만 보면요. 중국의 지금 미국 대미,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수입하는 거죠. 이 billion 달러입니다. 한 500 정도 되고요. 506 billion 달러인데 지금 보면 멕시코라든지 캐나다 토탈 트레이드들은요. 작년에 중국이 1등이 아닙니다. 1등이 캐나다, 2등이 멕시코입니다. 여기 보면은 꽤 나름 잘 이게 분배가 돼 있다. 미국이 정말 많은 나라들과 거래를 하고 각 어떤 한 나라에 중국이 큰 역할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우려할 정도로 엄청나게 편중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분산이 미국이 생각보다 잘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도 수입을 많이 하고요. 독일, 그 6위가 한국입니다. 근데 이건 토탈 랭킹이고요. 지금 수입만 보면은 세상에 미국이 한국보다 베트남 거를 더 수입을 많이 합니다. 이 랭킹은 예, 토탈 트레이드입니다. 근데 수입은 당연히 예, 중국이 1등이지만 수입도 캐나다, 멕시코 못지않게 미국이 많이 한다. 꽤 분포가 잘 이렇게 돼 있고 중국 상대로 적자가 제일 크다. 근데 3위가 베트남입니다. 예, 베트남 보면요. 미국이 101 billion 달러를 수입하는데 수출은 꼴랑 정말 안 하네요. 거의 안 하네요. 한국은 보면은 이게 나름 그래도 밸런스가 그래도 흑자는 한국이 내고 있는데 그래도 나름 well balance인데 야, 베트남 정말 끝내주네요. 끝내줘. 수출은 야, <laughs> 미국 걸 꼴랑 10 billion 달러만 사주는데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수출이죠. 근데 미국이 베트남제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수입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벌써 중국을 압박함으로써 다른 나라들의 반사이익이 가면서 그러니까 아직은 예, 중국이 그래도 굉장히 센 나라지만 너무 빨리 근데 고개를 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이제 독재를 하셔야 되니까 자기가 그거를 계속 원래대로라면은 교체가 돼야 되는데 그 분께서 아주 그냥 끝까지 해드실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예, 정치적인 댓글에서 그나마 저도 공감하는 거는 러시아 사람들은 예, 없이 살아서 잘 모른다 라는 표현은 정말 많이 와닿았습니다. 역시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아는 건가요? 참 불쌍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앞으로 더 할 여지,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이런 무역에 있어서 이런 걸 토대로 생각을 하면 예, 웬만큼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4680 배터리 분해한 얘기입니다. 아, 굉장히 많은 혁신을 계속 이뤄가고 있고요. 이 커런트 컬렉터인데요. 옛날에는 이거를 와이어로 연결했는데 진짜 하나로 다 찍어냈습니다. 아무래도 셀당 파워가, 에너지가 늘었죠. 용량이. 커런트라든지 더 많은 용량을 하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아예 다 찍어버렸고요. 레이저 커팅으로. 이건 흡사 지금 오른쪽에 보면 루시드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착안을 한 것 같은데 루시드는 반면에 이제 2170이죠. 그러니까 이런 casing을 해서 이렇게 이런 팩 모듈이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가는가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데 테슬라는 이걸 그냥 하나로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fastener 조이는 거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이 지금 핑크색의 이폭시인지 urethane인지 갖다 부어가지고 예, 이걸 고정시켜버리고, 그리고 셀이 더 커지고 이렇게 하나로 다 묶어버리니까 이 영상에서 보면은 이런 쿨링 파트라든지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커넥터들이 개수가 확 줄어버렸습니다. 훨씬 많이 줄여서 훨씬 더 단순화됐다라는 게 영상을 보면서 확 와닿았습니다. 반면에 루시드도 나름 괜찮지만 예, 이런 옆에 이런 장비, 이게 테슬라는 이거 까봤을 때 요런 거 별로 몇 개 없더라고요. 진짜 많이 줄였다. 아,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됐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 셀도 까실 테고 무게도 아마 다 그런 것까지 공개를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기에는 예, 구조가 매우 단순합니다. 자, 루시드를 얘기를 했으니까 루시드의 production forecast가 예, 또 깎였습니다. 이제 올해 한 6,000대, 7,000대 저것도 만들면 다행인데 저것도 할 수 있을까? <laughs> 이게 지금 계속 깎이고 있죠? 2만 대였나요? 3만 대였나요? 예, 여기 일단 2만 대라고 처음 나왔을 때는 이거 이상이었는데 2만 대였다가 지금 12,000대에서 14,000대였다가 6,000대, 7,000대로 줄었죠. 그리고 지금 세컨 쿼터에 요번 분기 아니죠. 요 전 분기, 그러니까 실적 발표니까요. 한 679대 정도인데, 아, 근데 한 1,400대 생산했군요. 아, 갈 길이 멀죠. 아, 양산이 이렇게 어렵나. 물론 피터 얘기를 들어보니까 반도체 이슈, 예, 제가 그 누누이 얘기하는, 제가 그거 절대 일찍 안 풀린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계속해서 나중에 거기 모아가지고 아, 금방 풀리고 별거 아닌 듯이, 예, 반도체 진짜 심각합니다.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장후에 이렇게 내려갔는데요. 아, 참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그리고 나중에 제가 미리 또 얘기를 하는데, 이게 가끔 또 보면은 옛날에 만들은 영상에 또 비판적 댓글을 다셔서, 지금 제가 만대라고 얘기하는 건 현 상황에서 만대인 거지 지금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이걸 만든 당시에 이런 이런 배경으로 제가 그때는 한 만대 돌파하면은 아, 이제는 좀 눈여겨봐야 된다 이런데, 이런 속도면요, 이렇게 천천히 가서 만대 돌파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어느 정도의 그 속도, 발전 속도 트렌드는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또 절대 value에 함몰되지 않으시길. 근데 지금 이런 속도면은 야, 너무 느리다. 이거 좀 걱정, 다시 스물스물 좀 걱정되는 수준이다. 참 양산이 어렵다라는 걸 루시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